홈플래닛, 아이리버, 앳플리, 카스 체중계 비교. 내 몸에 맞는 체중계는? 각 브랜드별 특징과 장단점을 파악하고 현명한 선택을 도와드립니다. 5위입니다. 홈플래닛 스마트 체중계로 건강관리를 시작하세요. iF1180C 화이트 모델이 12,410원에 당신의 건강 파트너가 되어줄 거예요. 스마트 기능으로 더욱 편리하게 체지방을 측정하고 건강한 삶을 응원합니다. 4위입니다. 아이리버 대형 LCD 스마트 체지방 체중계로 건강관리를 시작해보세요. 41,790원에 만나볼 수 있는 BF-L303B 화이트 모델은 당신의 건강 목표 달성을 돕는 든든한 조력자가 될 것입니다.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3위입니다. 앳플리 T8 스마트 체성분 체중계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셀레스티얼 블루 색상으로 시원함을 더하고 36% 할인된 가격으로 건강관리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2위입니다. 카스 가정용 체지방 측정기 BFA-S10 화이트 모델을 12% 할인된 44,000원에 만나보세요. 정확한 체지방 측정을 통해 건강관리를 시작하세요. 지금 바로 기회를 잡으세요. 1위입니다. 카스 8전극 스마트 체지방계 EBFA-S3 세련된 실버 디자인. 정확한 체지방 측정을 통해 건강관리를 시작해보세요. 합리적인 가격으로 건강한 몸을 만들 수 있는 기회.